271번. 둘 다 질문인 거. 아마 디귿 때문에 질문이겠지? 요거는 접선 기울기 보면 되죠, 그쵸? 요 B에서 접선이랑, 어이? 빨간색. A에서 접선이랑, 빨강 초록 중에 뭐가 커요? 빨강 크죠? 이거 맞고요. 요것도, 이게 뭐게? A, B 이은 거. 맞아요? A, B 이은 거. 요거. 아, 디귿 때문에 질문인데 그냥 하려고. 요 B에서 요렇게. 빨강 초록 중에 뭐가 커? 빨강 크죠? 다음에 이거는 중점을 찾아야 돼, 중점. A와 B의 중점. A와 B의 중점이 가운데겠지? 요렇게 또 여기다? 여기야? 여기가 2분의 A 플러스 B의 함수값이에요. 이렇게. 다음에 요거는 함수값의 중점이야. 함수값의 중점. 여기하고 여기하고 가운데, 가운데 보이죠? 여기 가운데. 여기가 함수값의 중점이에요. 됐지? 응. 예, 초록색. 그럼 빨간색 커, 초록색이 커? 그렇지? 빨간색이 더 위에 있죠, 그렇죠? 빨간색이 커요. 시간 없으니까 내가 할게. 내가 할게요. 별표를 빨간 걸로 쳐.
자, 263. 263이 별표 3개, 개념편에, 유형편에. 개념편에 별표 3개 돼 있죠? 263. 예, 별표 3개 치세요. 263. 별표 3개 돼 있어. 개념 플러스 유형에. 자. 아, 찾아봤지? 이거는. 찾아봤죠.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fx제곱 먼저 써야 된다? 이렇게요. 뭐 기억이 안 나면 큰일 나는 거니 찾아봐야지 뭐 기억이 남는데. 그러니까 여기 F1이 있어야 돼. 그때도 초록색으로 했는데요. 요. 근데 초록색이 그냥 등장한 애잖아. 거기다 뭘 써야 돼, 이게? 이래야지 다시 초록색이 없어지겠죠, 그러면은. 원래식이랑 똑같죠? 응. 다시, limit x가 1로 갈 때, x-1, 이거 마이너스 1 뺄게. 요거는 끝났어요. 다음 뒤쪽이요. 뒤쪽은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F1로 묶으라 그랬다. F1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됐어. 쪼갠 거야. 여기 반이랑 여기 반이랑 쪼갠 거예요. 돼서? 이거 약분되지? X 플러스 1 됐지? 이거는 F1 곱하기 뭐게? 그지? 이거 여기다 두면 2 되죠? 여기 끝났어. 여기 F1이 있거든. 끝났어. 다음 이거는 지금 이상한데? 어떻게 해야 돼? 그지? X 플러스 1 곱해야 되지? 그럼 이게 뭐게? 이게 F prime 1이죠, 그쵸? F prime 1이지? 근데 마이너스 있죠? 2 맞아요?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F, 이거 맞춰야 돼, 이거는. 마이너스 2, 6이네. 4죠?
내일 2시 반.
저 내일 못 온다.
이유까지 한꺼번에 말하면 좋아요. 못 온다고 많이 말하는데 이유를 말해줘.
그, 영어
어? 영어학원이 맨날 그 시간에 잡힌다고?
아니, 내일만.
내일만? 영어학원을 되게 좋아하네? 수학이 잡혀있다고 했는데도 또 오라 그랬구나. 하긴 저번엔 정규도 뚫고 갔으니까. 정규 수업도 취소하고 갔지, 영어학원. 난 영어학원이 좋아. 영어가 막 1, 2등급 나오나 보네. 내일 오니까 시험 꼭은 안 해도 돼요. 됐어? 279. 279. 279는 괜찮아. 이런 건 괜찮은데 개념 플러스 유형에 있는 걸 질문하지 말고 이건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 자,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얘랑 얘랑 는이지. 얘랑 얘랑 는이잖아요? 둘이 같은 거다? 그냥 는으로 풀면 돼. X 플러스 h제곱. 모의고사가 이래요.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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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를 좀 쓰려고. 그냥 풀면 돼, 그냥. 맞지? 플러스 fx. 이렇게 됐네. 둘이 같은 거 맞잖아? 이거 없앴는데? 이거 없앴어요? 없앴어. 이거 전개하면은 fx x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x제곱 fx예요. 이거 분배한 거예요? 이게 없어져. 또 이게 없어져. 이게 없어져. 됐어? 응. 그 x 플러스 h제곱 보여요? X 플러스 h, x 플러스 h제곱 보이지? 응. 이것도 죽여.
이렇게. 잘 쓴 거 맞나? 맞아? 그 fx 플러스 h, 요 가, 요 fx다? 됐니? 그러면 가만 넘겨주면 되죠? 가가 fx 플러스 h, fx, 요게 가예요. 그래서 그냥 풀면 돼. 이항만 시키고 약분만 하면 돼요. 요게 가야. 이게. 정리를 했어. 그래서 이쪽이 요게 요거다. 똑같이 생긴 거 맞죠? 응. 다음에 요거가 여기래. 이거가 여기래. 또 이렇게 비교하는 거예요. 왜냐면 는이 있잖아요? 둘을 비교하면 된다? Fx. Fx는 여기 있네? Fx는 여기 있네. H랑 이렇게 보라는 거구나. 이거 맞아요? 그거 전개하면 되죠, 요거. 요거요? X제곱 2hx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x제곱 전개하면 이렇게 되죠? 이거 죽었다? 죽었지? 근데 h로 약분한다? 그러니까 2x 플러스 h 된다? 2x 플러스 h야. 답이야. 그러니까 이게 가고요. 이게 나예요. 아, 다도 있어요? 아, 다도 있구나. 그러니까 다는, 아, 다가 여기 있구나. 써야겠네? 이거 0 넣으면 x제곱이에요. X제곱이고, 이건 뭐게? F prime x, 그치? X제곱, f prime x. 플러스 있죠? 플러스 fx고, 이 h 0 넣으면 이것도 없어진다? 2x, fx. 요게 다예요. 그래, 이런 건 질문할 수 있어. 311번 같은 거는 안 찾아본 느낌인데.
어? 이거 다시 고쳐보세요. 다 적었어요? 89. 89 되게 쉬운데. <laughs> 89. 89 잘 봐요? 89 질문 맞죠? 두 명의 질문이지? 이거 합차 공식 쓰면 되지. 쪼갠 거다, 이거? 이거 뭐게? F prime 1이죠? 넣으면 되지. F, 이것도 F1이지. 2F1이지. 됐지? F1이 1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다. F prime X. 이거 너무 쉬워. 너무 쉬워. F prime 1이 마이너스 7이에요? 그 마이너스 7이고, 마이너스 4죠? 이렇게 마이너스 8이죠? 7, 8이 56이지? 이게 다 알아? 숙제를 급하게 하면 안 되고, 숙제를 급하게 하면 안 돼. 모르면 찾아보고. 이렇게 말해도 고3까지 안 고쳐지는 애 안 고쳐져. 너희들은 아닐 거야. 고3까지 안 고치는 애 안 고쳐져. 너희들은 아니야. 291.
291도 <laughs> 되게 쉬워. 잘 봐. 되게 쉬워. 되게 쉬워. F1 없어도 돼. 아니, 굳이, 그냥, 이거는 그냥, 요 보잖아요, 이거. 요 H만 쳐다봐 스타일이다. 3분의 2 F'1이다. H만 쳐다보면 돼. 마이너스 한 다음에, 뒤에 건 뭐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3분의 1이지? 마이너스 3분의 1 G'1이다. 그냥 H만 쳐다보면 되죠, 그치? 이런 건데요. 왠지 알려줄게요. 왠지. 원래는 지우자. 아, 이게 답이에요. 미분해서 1 놓고 답 내면 돼요. 근데 0 넣으면 0 나오지. 0 넣으면 0 나오죠. 그러니까 위에도 0 넣으면 0 나와야 된다. 분자. 근데 이럴 필요까지는 없지만 분자에다 0 넣으면은 이렇게 된다. H 0 넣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몇이어야 돼? 0이 나와야 되죠, 그쵸? 그러니까 F1이랑 G1이랑 같은 거다. 됐지? 그 limit H0, 3H, F1 플러스 2H. 그럼 뒤에 뭐가 있어야 돼? prime 만들려면 마이너스 F. 아니, 딴 데 보지 뭐 여기만 보면 돼. 뭐가 있으면 좋겠어? 뒤에 1이 있었으면 이 모양이 prime이죠? 이게 prime이잖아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 마이너스 G 보이죠? 이렇게 됐잖아요? 뒤에 뭐가 있으면 좋겠어? 마이너스 G1이 있으면 좋겠지. 이렇게 된 거다. 근데 마이너스 F1이죠? 이건 플러스 G1이다. 그럼 둘이 죽어. 같으니까 죽어. 굳이 안 해도 돼, 근데. 그냥 이렇게 써도 손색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F'1 맞지? 그러니까 맞아. 근데 그냥 H만 보면 돼. H만 보고 답 내면 돼. 1, 3x제곱, 5x 4제곱, 2x, 4x 세제곱, 6x 5제곱. 됐네? F'1은 9예요? 응. 플러스 해야 되죠, 이제. G'1은 12? 약분해가지고 6이죠? 이거 약분해 4죠? 그러니까 10이에요.
네, 313. 313 질문 맞지? 313이야. 보세요. 이거 밑줄 그세요, 이거. 정의 313 같이 313. 응, 313 이거 밑줄 그세요. 몇 함수 주잖아? 그럼 설정하면 돼. 그래서 fx가 ax제곱 bx 플러스 이렇게 쓰면 돼요. 이렇게 쓰면 돼. 그래서 다시 f'x야. 2ax 플러스 b. 됐지? 여기도 넣으면 돼. 그럼 넣으면 답이에요. F'x죠? 이거 갖다 쓰면 된다. 이건 질문일 수 있어. 근데 나머지들이, fx요? 요거요. 바로 써도 되나? 이렇게 바로 써도 괜찮지? 됐어요? 2ax제곱이다. 거기 ax제곱이다. Bx다 죽었다. 어? Bx가 왜 죽지? 2ax 플러스 b. 어머, 잘못 죽었나? 아, 여기 잘못 죽었구나. 깜짝이야. Bx 죽었죠? 마이너스네? 끝났다. 그치? A는 1, C는, 이게 고1 때 배운 계수 비교법이지? 됐지? B를 구하라고 이걸 줬겠지. 오케이? 그 F'X 다 있어요. F'X가 2x 플러스 B다. F'1이 2 플러스 B다. 그게 얼마래? 3일의 제곱 B가 1이죠? 다 떴네? 다 떴어. 이제 fx 떴어요. 여기 보는 거죠? Fx, x 마이너스 3. 그 f2가 얼마게? 이 속도, 이 정도는 나오지, 그치?
끝이야. 정의 311 나왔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안 찾아봐. 309번 어떻게 했지? 309번 어떻게 했어? 그거야! 그렇게 풀면 돼. 똑같이 하면 돼요. 311. 이게 <laughs> 지금 별표세계, 이 유형편 비슷한데? 별표 세 개도 치라 그랬고, 이걸 fx로 넣으면 돼. 이 덩어리를 fx로 넣으라 그랬다. 응? 봐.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아니, 덩어리 fx로 놨다고. 이거 뭐게? This is. This is. 어! 어떻게 알았어? 잘했어. This is f prime 1이야. 왠지 보여줄게요. 자, 하트를 해볼게, 하트. 하트. 두 개 말해줘 하면 F1은 얼마야? F1은 0이죠. F prime 1은 하트네? F prime, 이게 F prime 1이구나. 그 하트만 지워주면요. 얘는 F prime 1이다. 그러니까 얘는 F prime 1이야. 알았지? F prime 1이에요. 그러니까 F prime 1 구하면 돼요. 미분해서 fx 이거라며. 그거 미분하면 된다. 9x 8제곱, 8x 7제곱, 7x 6제곱, 6x 5제곱, 5x 4제곱이네. F prime에 1 넣으면 되지? 1 넣으면 1 넣으면 1 넣으면 1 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1 넣으면 여기까지 1 맞아? 1 넣었어. 1 넣으면 두 개 1 맞아요? 1 넣으면 얼마? 7이에요. 급하게 풀지 말어.
그러니까 다시 한번. 그러니까 이걸 fx로 놓으면 돼. 별표 3개인데. Fx 놓으면 돼요. 이렇게 변신한 거지? 그거 두 개 말하면 끝나. F1은 0. F'1은 5. 맞지? F1은 0. F1 넣으면 진짜로 맞다. 맞는 말이구나. 그거 여기로 하면 되죠. 미분해가지고. Nx, nxx, n-1 괜찮아? 이거 맞아요? F'1 이렇게 해가지고 1 넣으면은 n, 1 넣으면 마이너스 7. 그게 5래지. 맞죠? 그 n이 12죠. 그러니까 이 통째로 fx 넣는 거가 별표 3개예요. 정의 307? 307. 305가 맞아있네. 그럼 QX 이런 거 할 줄 알겠네? 307 맞죠? 질문. 이거 이렇게 했지? 뭐 할래? 맞아요. 1 넣어가지고, 1 넣으면은 마이너스 5다. 이제 그 다음 뭐 할래? 맞아, 맞아. 미분하면 돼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가만히, 앞에 거 가만히, 뒤에 거 미분, 맞아? 그 다음 또 1 넣을 거야? 1 넣으면 돼요. 1 넣으면 10 플러스 3a, 1 넣으면 죽었다, 죽었다. 그럼 4만 남는다. A가 마이너스 2야. B는 마이너스 4야. 그 A, B 구하랬지? 그 8이야. 됐어요?